자, 이제 우리 매니저님이 그토록 또 강조를 하셨던 두 번째 특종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할게요.
아, 예.
먼저 키워드로 열어보겠습니다. 네, 키워드 오징어 게임입니다. 우리 매니저님도 오징어 게임 올라타셨네요.
네.
보셨나요, 오징어 게임?
아, 저도 제 지인이 그 아홉 편, 여덟 편, 아홉 편이라 그랬죠.
네. 아홉 편이요. 음.
밤새서 봤다고 저, 저한테 보라는데 아직 못 봤어요. 저도 지금, 예, 그 한번 보고 싶은데.
아, 진짜요? 헉, 매니저님 유행에 뒤처지시는 분이시군요.
네.
아, 근데 오징어 게임 가져오신 거면 어쨌든 어떤 종목일지 살짝 예상은 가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네. 네.
두 번째 특종 어떤 건지 열어주시죠.
네네.
어, 스튜디오 드래곤이요?
네.
저는 약간 쇼박스나 버킷 스튜디오 이런 거 예상했는데, 오, 다른 종목이네요.
그렇죠. 예, 주가들이 많이 올랐죠.
네, 근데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쪽은. 네. 아, 그렇죠.
음.
간접적인 영향이다 이렇게 좀 보는데, 아, 일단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제 어떤 기업이란 건 다 알 겁니다.
어, 어떤 영향일까요? 음. 오티티 기업이죠.
일단은 예, 오티티 쪽에서 과거 이제 그 영화 제작 드라마를 했는데 요새는 이제 그 과거의 그 전통적인 미디어에서 이제 신, 아, 바로 이런 그 뉴미디어 쪽으로 이제 상당히 그 가면서 아까 말씀하신 오티티 쪽에 아, 이런 그 매출의 그 구조를 계속해서 갖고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요.
음. 네. 네. 음.
어, 특히 이제 그 넷플릭스 부분을 그 말씀드려, 저도 그 우리도 이제 뉴 같은 종목이나 이런 데 수익이 좀 많이 났습니다.
네.
그런데 어, 최근 들어오면서 그, 어, 넷플릭스가 그 오징어 게임, 뭐 낙지 게임도 있다는데 오징어 게임이 그렇게 재밌다.
낙지 게임이 있다고요, 매니저님?
<laughs> 아, 예, 그, 어, 지인이 그 재밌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오징어 게임 저도 보지 못했지만은 엄청나게 인기가 있고 그 글로벌 세계에서도 넷플릭스 순위가 네, 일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.
어, 네. 일 위를 하고 있죠. 음.
아, 그만큼 어떻게 보면 어, 넷플릭스에서 일 위가 되고 있다는 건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 이런 부분에 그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오티티의 어떤 역량이 굉장히 강화됐다는 거예요.
네, 위상이 또 올라가고 있죠.
그렇죠. 위상이 좋아졌다는 부분이 이렇게 되면 뭐냐면 넷플릭스 뭐 하겠어요?
음. 네.
돈이 버니, 버니까 당연히 우리나라한테 투자를 하게 됩니다.
음. 더 기대감을 갖겠죠?
예, 그래서 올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더 증액을 했대요.
음. 네.
그게 이제 육천억대가 넘는다 이렇게 우리가 좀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은 아, 국내적으로 그동안 중국의 그 한한령에서 맡겨가지고 그 이런 그 오티티 기업들이 별로 안 좋았었어요.
음. 네.
그래서 근데 최근에 들어오면서 어, 자체적인 자체 제작을 한 이런 그, 아, 이런 그 미디어 그쪽 그, 그 콘텐츠 부분들이 상당히 부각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, 바로 넷플릭스가 이런 그 투자를 하게 되고 또, 어, 오징어 게임이라는 부분이 크게 부각이 되면 또 다른 것도 기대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.
음. 네.
그러니까 지금 또, 어, 여러분 다 아시는 그 디즈니 플러스도 이번에 십일월 달에 들어옵니다. 그러면 뭐, 어떻게 되면 우리나라 그 오티티 그, 그 기, 기업들한테 또, 아, 그 뭐 제작을 맡길 수 있잖아요.
음. 네, 그쵸.
그, 그게 낙수 효과라 그럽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이 이제 상당히 그 어떤 그 기대가 크게 좀 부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
음. 네.
실질적으로 넷플릭스가 그 요번에 육십오 퍼센트 정도 돈을 갖다 더 투자한다는 부분이 하나의 키포인트고, 물론 관계된 기업들 아까 쇼박스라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어, 현재 뭐 디즈니 플러스 이게 들어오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심해집니다.
네.
실질적으로 넷플릭스도 어, 현재 그 스튜디오 드래곤부터 연장을 하자고 먼저 제안을 했거든요.
어.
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매출로 이어질 수 있고, 마지막으로 이제 아, 그 동기업이 그렇게 되면 뭐냐면 어, 바로 넷플릭스는 글로벌 기업이잖아요.
그쵸?
그래서 아, 글로벌 기, 그 기업의 그 진출을 할 수 있는 도약 기회가 상당히 커진다는 겁니다. 제가 타이틀을 잡았던 게.
음. 네.
그래서 어, 최근에 들어와서 그 어떤 그 매출 비중을 볼 때 만일에 이것을 국내에서 만든 거를 같은 분량을 만드는데 어, 최근 이제 들려지는 얘기로는 그 매출이 같은 분량에서 매출 한 열 배 정도 늘어난답니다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capa가 커질 수 있고 어, 지금 애플 티비 쪽에도 지금 현재 더빅 그 도 프라이즈라는 이런 게임이 먼저 나왔는데 계속 나올 겁니다.
음.
시리즈로. 그래서 이런 부분이 동기업에도 어, 기업의 어떤 기대가 높다. 이렇게 우리가 그 접근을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이제 K 드라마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.
네.
우리 콘텐츠가 아시아뿐만 아니라 또 미국까지 진출이 가능했다는 점이 좀 증거가 된 것 같은데, 그럼 스튜디오 드래곤은 저희가 투자 전략을 좀 어떻게 짜보면 좋을까요?
그렇죠. 어, 일단 뭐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같이 그 투자 전략을 대응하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는데 많이 빠졌습니다.
네. 네.
차트를 보시면은 많이 빠져서 이제 그 흐름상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약간의 이제 그 이십일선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단기 이평의 정배열을 만들었습니다.
음.
그러면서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량 부분이 좀 많이 늘어났죠. 이렇게. 어, 첫 번째 많이 빠졌다는 부분이 고점에서. 그래서 저항선을 이제 돌파하고 있다는 부분은 우리가 그동안 하방향의 그 슬림화 부분에서 이제는 상방향으로 전환되는 하나의 동력을 주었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거래량 부분이 좀 늘어나는 것이 어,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어, 주가 흐름을 볼 때 낙폭과대에서 이제 반전을 하고 이런 오티티 산업에 대한 기대가 있기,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추세는 여기서 조금씩 이제 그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은 물려려니와 어, 또 이렇게 추세 반전에 대한 기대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. 어, 일단 매수가는 어, 제가 볼 때는 어, 그, 이, 이런 그 쫓아가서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.
네.
육십일선 저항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렇게 조정받을 때 매수를 좀 하는 전략이고 목표가는 한 구만 육천 원대로 접근을 좀 하시면 되겠고요.
네.
어, 손절 라인은 팔만 천 원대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
네.